넌 이제 내 거야. 적어도 오늘까지는.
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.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렉트와 립을 가야 될 것 같은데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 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제리가 센이죠 지금.
리본 묶인 게 답답하네. 리본 묶인 게 답답하네. 좀 더 가까이 와봐.
헤헤헤헤.
같이 놀러 가자. 응?
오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
아이고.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오, 이거 한 대 맞으면 가거든요 저.
정말 끈질기네. 이 달콤한 향기 어때?
히히히히히. 제발 제발 한 대만 제발. 나이스.
넌 이미 나의 포로가 된 거야.
김나희? 아하.
리본 묶인 게 답답하네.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치즈 살 돈이 없었나 보죠. 그러면
좀 더 가까이 와봐. 같이 놀러 가자. 응? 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
에이씨. 한 대 사야겠죠?
같이 놀러 가자. 응? 이 달콤한 향기 어때? 치명적인 매력을 느껴보시지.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 리본 묶인 게 답답하네. 어때? 못 이기겠지?
없네요. 젤딘 6대면 지금 곤란하죠. 5니까 지금 할만한데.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 너한테 이 초콜릿 줄게.
뭐죠, 이 젤딘? 왜 서있지? 왜 서있죠, 젤딘?
리본 묶인 게 답답하네.
비포 샀죠. 아이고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 같이 놀러 가자.
아! 헐! 아, 아깝네요. 젤딘 6 찍었죠. 아, 잘 커갖고 죽었네요. 나이스. 나이스!
나처럼 연약한 요정을 때릴 거야?
아,
그럴 거야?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 좀 더 가까이 와봐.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제르가 지금 빚진 거를 다 돌려받으려고 하기 때문에.
힘으로 해보겠다는 거야?
아, 아까 한번 죽은 게 컸네요 지금.
아, 리본 묶인 게 답답하네.
일단 하나 땄죠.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제가 따지 못했지만
그래, 알아. 네 마음.
이렇게 빼먹어주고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
진짜 원래 라인 캐리이기 때문에 라인을 먹어야 되는데 라인을 전혀 못 먹고 있었죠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
나이스. 그러면은 아이고,
이 달콤한 향기 어때? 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 나도 알아. 너 애인.
네가 친구들.
어, 리본 묶인 게 답답하네.
좋았죠 방금.
넌 이제 내 거야. 적어도 오늘까지는.
나이스. 좋네요 아주. 한타도 한 번씩 참여하면서 싸우면 되죠.
어림없을걸?
죽어라 이 새끼야.
좀 더 가까이 와봐.
아, 불도바위 먹었네.
같이 놀러 가자.
나이스.
응? 정말 끈질기네. 달라붙지 마. 어때?
못 이기겠지? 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
광적인 사료, 전투를 이끄는 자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
아하하. 제리한테 자꾸 킬을 주면 안 되는데. 뭉쳐.
치명적인 매력을 느껴보시지.
감시탑 파괴.
좀 더 가까이 와봐. 어때? 초콜릿 맛있겠지?
감시탑 파괴.
제 당신?
아이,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 아이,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싸우지 말그레이.
같이 놀러 가자. 응? 나 진짜 삐질 거야.
아, 다행이다. 아, 죽을 뻔했네요. 제노도 없는 상태인데.
이번 느낌도 답답하네.
감시탑 파괴.
아, 고대서린 뭐야? 뭡니까 고대서린.
좀 더 가까이 와봐.
3, 2, 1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
쳐야죠. 나이스.
좀 더 가까이 와봐.
냉혹한 암살자.
잘한다.
더블
아, 좋아요.
포탈 킬.
아이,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잔혹한 처단자.
이제 템이 나왔죠. 이제 이르두가 나왔기 때문에
무자비한 학살.
개세죠. 이제
어림없을걸?
더 세요. 이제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원래 센데 더 세요 지금.
정말 끈질기네.
이번 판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죠? 이렇게
같이 놀러 가자. 응?
일단 생구를 하나 더 박겠습니다. 네, 생구를 하나 더 박으면 이제 안정적으로 치즈 안 빨아도 이제 잡죠.
같이 놀러 가자. 응? 이 달콤한 향기 어때?
4, 3, 2, 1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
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너한테 이 초콜릿 줄게.
<laughs> 뭐지?
아이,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위험했죠 방금. 애들이 쫄아서 가는 바람에
응, 나 진짜 믿을 거야.
목숨을 살았네요. 그래서 생구가 두 개이기 때문에 갑자기 순삭은 안 당하죠.
두 번 묶인 게 답답하네.
내 거야. 오지마.
같이 놀러 가자.
아, 뭐하냐 렉터도.
응?
렉터는 뭐 죽기 바쁘네요. 죽기 바빠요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 넌 나의 포로가 된 거야.
어이구. <laughs> 왜 거꾸로 하지? <laughs> 이렇게 디스 값도 이렇게 빼주고 빼면 돼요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저는 900원이 있는데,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아하. 아, 제노도 없이 나대나? 자꾸.
달라붙지 마. 좀 더 가까이 와봐. 기본 묶인 게 답답하네.
그래서 저는 회피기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 안 죽죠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
저격 개시.
아이고, 빼라 빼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. 아이고, 죽었네요.
같이 놀러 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
응?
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두 명이서 힘든데 전 올라갈게요.
같이 놀러 가자. 응?
일단은 그 다음
응, 나 진짜 믿을 거야.
감시탑 파괴.
빌텔을 가야죠.
힘으로 해결하는 거야?
냉혹한 암살자.
뭐죠? 뭐지 이 실크는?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 짜잔.
아깝다.
좀 더 가까이 와봐.
그래도 완전 개그팀이죠, 개그팀.
내 매력에서
나 죽네, 나 죽네.
제압되었습니다.
빨리 찍었어야 됐나? 나 궁 있을 줄 알고. 아쉽네요. 안 죽을 수 있었는데. 그래서 제가 레벨이 제일 높죠. 와, 아그니는 무슨 5번을 죽었네요. 그럼 우리 키야 호! 호! 아,
냉혹한 암살자 포탈 킬.
두 명이서 힘들 텐데. 제가 있어야 되죠, 이거. 나이스. 좋았다. 세트 죽을 뻔했죠, 둘이.
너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 오늘 같은 날은 지는 게 이기는 거야. 다들 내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고 뿅 간 거 안 보여?
아씨, 좀 봐주지. 뺏어줄라 했는데 아그니가 센스가 없네요.
나도 알아. 너 애인 있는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냉혹한 암살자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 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나?
아!
무자비한 학살.
같이 놀러 가자. 응?
빼라, 그냥 빼! 빼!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김나이 나갔네요. 젤딘 계속 딸기만 하다가 결국 나갔죠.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아,
치명적인 매력을 느껴보시지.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지금 뭔데 안 나가죠? 아, 20분 기다렸다 나가나?
야, 좀 더 가까이 와봐.
잡아야 되죠? 아이고, 나이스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
애들 나가겠네요. 안 나가나?
같이 놀러 가자.
왜 안 나가죠?
응?
아직 뭔가 남았다는 건가?
파수병기
왜 안 나갈까요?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그러면 좋죠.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파수병기 파괴.
나이스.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그나마 젤딘이 있었어서 좀 싸움이 된 건데 이제 싸움이 안 되죠. 이제 싸움이 안 되죠.
이번 무기는 복잡하네.
스타킬 잡고
냉혹한 암살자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
세죠. 저런 뻘궁 누가 맞죠?
좀 더 가까이 와봐.
아무도 안 맞죠, 저런 뻘궁. 자, 이제 템을 더 하나 맞췄기 때문에 개세죠.
같이 놀러 가자.
진짜 세죠 이제.
응?
원래 신발을 좀 맞춰줘야 되는데
응, 나 진짜 삐질 거야.
좀 더 가까이 와봐.
워낙 상황이 좋아서 신발을 건너뛰고 바로 지금 절상 갔죠 지금.
아이, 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또 여기 있다가 애들 오면은 하나씩 따주면 되죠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
아이고 아이고 죽어.
이 달콤한 향기 어때?
아그는 뭐 죽기밖에 안 하네요. 그냥 리브 다 먹고 크지.
같이 놀러 가자. 응? 넌 이제 내 거야. 사부님, 오늘까지는
아, 막 다 먹을라 했는데.
무자비한 학살.
내 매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?
어휴.
좀 더 가까이 와봐.
광적인 사려.
아, 개지렸다 진짜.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쩔지 않습니까 컨트롤? <laughs>
나 날개 아픈데 업어줄 거야?
승리하셨습니다.
아, 재밌었네요. 그만하자고 하네요. 아, 지렸다.